안녕하세요. 유희선입니다. 지금 듣고 있는 강의는 1학년 4반 친구들의 진도가 조금 느려서 업로드된 것이므로 혹시 1학년 1, 2, 3, 5반 학생들이 듣고 있다면 시간표를 다시 확인해서 문제풀이 강의로 넘어가길 바랍니다. 학교에서 생물 다양성을 이루는 세 가지 요소는 이미 학습했으므로 간단하게 복습하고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물 다양성이란 지구에 사는 생물이 얼마나 다양한지를 나타내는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생물 다양성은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각각 의미하는 바와 각각의 차이를 알고 있어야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유전적 다양성입니다. 유전적 다양성은 말 그대로 유전정보의 다양함입니다. 같은 생물종의 개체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유전적 차이의 다양함. 이때 핵심은 같은 생물종 내에서입니다. 같은 생물종 내에서 유전정보가 다양한 것을 변이라고 했습니다. 즉 문제에 변이나 같은 생물종이 나오면 유전적 다양성이구나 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종 다양성입니다. 종 다양성은 종 자체가 다양하기도 해야 하지만 그 종이 고르게 분포할 때 종 다양성이 높다는 것을 얘기했었습니다. 가, 나 지역에서 종 다양성은 가 지역에서 더 높다는 예시를 들어주었습니다. 이것은 종수는 동일하지만 더 고르게 분포할 때 종 다양성이 높아진다는 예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태계 다양성은 생태계 종류의 다양한 정도, 즉 생물이 서식하는 환경이 얼마나 다양한지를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이 높을 때 생물 다양성이 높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생물 다양성을 높게 유지해야 하는 이유, 오늘은 생물 다양성 보전의 필요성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생물 다양성이 낮으면 약간의 생태계 교란에도 생태계 평형이 깨지기 쉽습니다. 이때 생태계 평형이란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의 종류, 개체수, 물질의 양 등이 일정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생물종이 다양하여 먹이그물이 복잡한 생태계에서는 한 생물종이 사라져도 다른 생물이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생태계 전체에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물 다양성이 높게 유지되면 생태계는 파괴되지 않고 안정된 상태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생물 다양성은 생물 자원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인간은 생물로부터 다양한 자원을 얻는데 의식주 재료, 의약품 원료, 생물 유전자 자원, 에너지 자원, 환경조절자, 사회적 심미적 가치 등의 자원을 인간은 생물로부터 얻습니다. 먼저 의식주 재료 제공입니다. 생물은 인간의 의식주에 필요한 각종 자원을 제공합니다. 의복, 식량, 주택 재료로 생물 자원이 어떤 것들이 쓰이는지 보겠습니다. 목화로부터 솜, 면 섬유를 얻습니다. 양으로부터 양모를 얻고 누에로부터 비단을 얻습니다. 이렇게 섬유의 원료를 제공하여 의복 재료로 이용됩니다. 벼, 밀, 콩, 옥수수 등, 사과, 바나나, 배 등 식량 자원은 인간에게 필수적인 자원 중의 하나입니다. 주택 재료로는 나무와 풀 등이 이용됩니다. 이러한 생물 자원이 없다면 인간이 멸종할 수도 있었겠죠. 따라서 생물 자원이 다양한 것은 우리 인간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다음은 의약품 원료 제공입니다. 의식주 재료는 여러분들 곁에서 항상 볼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별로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런데 의약품 원료는 문제에 나왔을 때 충분히 당황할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생물 자원을 이용하여 만든 의약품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버드나무 껍질입니다. 버드나무 껍질로부터 아스피린의 원료를 얻습니다. 이때 아스피린은 진통해열제입니다. 통증을 완화하고 열을 낮추는 진통해열제의 기능을 하는 아스피린 원료는 버드나무 껍질로부터 얻습니다. 푸른 곰팡이는 항생제인 페니실린의 원료가 됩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물질이었죠. 우리가 앞서 자연선택을 배울 때 항생제 내성세균에서 선생님 항생제에 대해서 설명을 적어 놓았습니다. 참고하기 바랍니다. 주목 열매는 항암제의 원료가 됩니다. 암을 치료하는 데에 중요한 원료로 주목 열매에서 얻은 성분이 사용된다는 것이죠. 개똥쑥은 말라리아 치료제의 원료입니다. 말라리아도 우리가 앞서 낫모양 적혈구의 자연 선택을 배울 때 한번 얘기했었습니다. 팔각은 오른쪽에 사진에 있는 것처럼 이파리가 8개여서 팔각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팔각은 독감 치료제 타미플루의 원료가 됩니다. 신종플루가 한창 유행했을 때 타미플루라는 치료제가 나오면서 많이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팔각은 독감 치료제의 원료가 되는데 이것은 중국에서 보통 음식의 향신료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청자고둥은 진통제의 원료입니다. 생물 자원을 통해 의약품의 원료를 얻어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되는 것은 우리가 생물 다양성을 보전해야 하는 필요성 중에 하나겠죠. 다음은 생물 유전자 자원입니다. 병충해 저항성 옥수수로부터 유전자 정보를 얻어서 다른 식물의 유전자 조합을 하면 병충해 저항성 유전자를 가진 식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풍부한 식량 자원을 얻는 데 도움이 되겠죠. 파랑색 유전자 등을 이용해 새로운 작물을 개발하는 것. 장미는 원래 파란색이 유전 정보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유전자를 장미와 교합함으로써 파란 장미를 만들어내는 그런 예시들을 들 수 있습니다. 생물 에너지 자원. 우리는 생물로부터 다양한 에너지를 얻는데 오래전에 살았던 생물의 유해로부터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의 화석연료를 얻습니다. 그리고 식물과 미세조류 등으로부터 바이오 연료를 얻습니다. 이때 석탄은 어떤 생물이 묻혀서 남은 유해인가요? 석탄은 양치식물의 유해로부터 얻습니다. 양치식물의 대표적인 예시는 고사리가 있죠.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 단원과 연계하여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환경조절자입니다. 식물은 홍수나 산사태 예방에 도움을 주며 식물이 무성한 숲은 인간 생활에 적합한 기후 조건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생태계는 사람에게 휴식 장소, 여가활동 장소, 생태 관광 장소 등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생물 자원으로부터 다양한 자원을 얻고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필수 요소를 얻기 때문에 생물 다양성은 보전해야 합니다. 이러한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키는 원인은 그럼 무엇일까요? 생물 다양성은 매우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는데 주요 원인은 인간의 활동과 관련이 깊습니다. 먼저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입니다. 그리고 불법 포획과 남획, 외래종 유입, 환경오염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 생물 다양성의 감소 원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서식지 파괴입니다. 서식지 파괴 이후에 그 다음으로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외래종 유입입니다. 그 다음은 환경오염, 그 다음은 불법 포획과 남획, 마지막으로 생물종 내에서 바이러스가 전파되어 질병을 얻어서 멸종하는 경우, 이런 순서로 생물 다양성 감소 원인에 크게 작용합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서식지 파괴는 삼림의 벌채, 습지의 매립 등으로 서식지가 파괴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서식지의 면적 자체가 줄어들어 생물 다양성이 급격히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물이 살아가는 환경을 없애버리는 것이죠. 서식지 단편화는 도로 건설, 택지 개발 등으로 서식지가 소규모로 분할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단편화도 생물 다양성의 감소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서식지가 아래 그림처럼 소규모로 분할되면 서식지의 면적 자체가 감소될 뿐 아니라 생물종의 이동을 제한하여 고립시켜 버림으로 멸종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고속도로에는 이러한 서식지 단편화를 조금이라도 완화하기 위해서 한 서식지와 다른 서식지를 이어주는 생태 통로를 만들어 두기도 합니다. 아래의 네모 칸 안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의 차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 때문에 생물 다양성이 감소한다. 이러한 맥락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불법 포획과 남획입니다. 포획은 동식물을 사냥하는 것이고, 남획은 약물 오남용할 때 남용처럼 무분별하게, 무차별적으로 사냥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호 동식물을 불법 포획하거나 야생 동식물을 남획하면 해당 생물종의 개체수가 급격하게 감소하여 멸종될 수 있음. 한 생물종이 멸종하면 생태계 먹이사슬에서도 영향을 당연히 주겠죠. 그러면 생물 다양성 전체의 감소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삼림에 서식하던 호랑이, 곰, 여우 등의 대형 포유류의 무분별한 남획으로 현재 거의 멸종 위기에 가깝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불법 포획과 남획도 인간의 생명활동에 꼭 필요하지 않다면 반드시 줄여나가야 됩니다. 세 번째, 외래종 유입입니다. 외래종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여 대량으로 번식하면 고유종의 서식지를 차지하여 생존을 위협하고 먹이 관계에 변화를 일으켜 생태계 평형을 깨트립니다. 보통 외래종은 먹이 사슬을 단순화합니다. 종 다양성이 높은 곳에서 먹이 사슬이 단순해지면 종 다양성이 낮아지면서 생태계의 평형을 깨트리죠. 예를 들면 블루길, 가시박, 뉴트리아, 배스 등이 있는데요. 블루길은 북아메리카에서 들여온 외래종으로 고유종의 어린 물고기와 알 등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습니다. 가시박은 덩굴식물로 주변 다른 식물의 생장을 방해합니다. 뉴트리아는 몸집이 크고 번식력이 좋으며 잡식성으로 고유종을 먹어치우지만 마땅한 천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뉴트리아는 현재 시군청에서 사냥을 해오면 돈을 얼마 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현재 대책을 세우고는 있지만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배스도 문제에 자주 나오는데 배스도 블루길과 같은 물고기입니다. 이러한 외래종이 지나치게 유입되면 외래종은 원래 환경이 달라지면 멸종하기 쉬운데 이렇게 환경에 적응하는 외래종은 고유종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환경오염, 대기오염으로 인한 산성비는 하천, 호수, 토양 등을 산성화시키고 강이나 바다에 유입된 화학물질과 중금속은 수중생물에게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환경오염은 생물 다양성을 결국에 감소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생물 다양성 보전을 위한 노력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자원과 에너지를 절약하고 정부의 정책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회적 국가적 노력으로는 도로 건설 등으로 단편화된 서식지를 연결하는 생태통로, 아까 얘기했었죠. 생물 다양성이 높은 지역은 국립공원으로 지정하여 관리함. 야생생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여 야생생물과 서식지를 보호함. 멸종위기종 복원사업과 생물의 유전자를 관리함. 검역 등을 강화하여 외래종이 불법적으로 유입되는 것을 막고 외래종을 도입할 때는 기존 생태계에 주는 영향을 철저히 검증한 후 도입해야 합니다. 국제적 노력으로는 생물 다양성에 관한 국제협약을 체결하면서 노력할 수 있습니다. 자, 생물 다양성 협약, 람사르 협약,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동식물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 이동성 야생동물종 보전에 관한 협약. 다양한 협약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아둬야 할 것은 람사르 협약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도 람사르 협약이 체결되어 있는데 람사르 협약은 습지 보호 협약입니다. 람사르 협약을 체결한 국가는 한 개 이상의 람사르 습지를 보전해야 하는데 우리나라의 람사르 습지는 어디일까요? 바로 경남 창녕 우포늪입니다. 우포늪을 보전하는 것은 그곳에 사는 물새들을 보전하는 것이고 그것은 곧 우리 인간의 생태계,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생태계 자체를 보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국제적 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생물 다양성을 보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선생님이 시험에 출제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미리 좀 알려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통합과학이라는 과목이 다른 과목과 융합하여 약간 사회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순수 과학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생물 다양성의 세 가지 구성 요소, 가, 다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가, 다는 종 다양성, 유전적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중 하나이다.
그림을 보면 가는 무당벌레의 껍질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같은 생물종 내에서 변이가 다양한 것이죠. 변이가 다양한 것은 선생님 아까 유전적 다양성의 키워드라고 했습니다. 나는 고슴도치, 무당벌레, 나무 등이 나와 있는 것으로 보아 종 자체가 다양하다는 종다양성을 나타낸 것이고, 다는 생물이 살아가는 환경인 생태계 다양성을 나타낸 것 같습니다. 기역, 변이가 다양할수록 유전적 다양성은 높아집니다. 나는 같은 종의 개체로 구성된 무리에서 나타납니다. 아니죠. 같은 종이 아니라 종 자체가 다양한 종 다양성이기 때문에 니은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유전적 다양성, 가입니다. 가. 다양한 환경 조건이 나타나는 지역일수록 다가 높다. 생태계 다양성은 환경 조건이 다양할수록 높았죠. 따라서 답은 2번입니다. 16번입니다. 다음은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은 생물 다양성의 구성 요소 중 하나이다. 즉 기역은 유전적 다양성, 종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중에 하나라는 말이죠. 기역이 높은 생태계에서는 생물 사이에 먹고 먹히는 관계가 복잡하게 형성되므로 생태계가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자, 먹고 먹히는 관계가 복잡하려면 종이 다양해야 되겠죠. 종의 종류 자체가 다양해야 생물이 먹고 먹히는 관계, 먹이사슬을 복잡하게 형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종 다양성은 기역에 해당한다는 기역 보기는 맞는 보기입니다. A. 푸른 곰팡이, 주목, 버드나무 등은 인류에게 유용한 물질을 제공해준다. 푸른 곰팡이, 주목, 버드나무 어디에 묶여 있었죠? 의약품의 원료에 묶여있던 식물들이죠. 생물들이죠. 자, 푸른 곰팡이는 어떤 것의 원료였나요? 페니실린, 항생제인 페니실린의 원료였습니다. 주목은요, 항암제였습니다. 버드나무는요, 아스피린의 원료였습니다. 해열 진통제인 아스피린. 공부를 할 때 답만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을 전부 적으면서 복습을 하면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종 다양성이 낮은 생태계일수록 한 종이 멸종하면 다른 종이 멸종할 확률이 낮다. 종 다양성이 높을수록 한 종이 멸종해도 다른 종이 멸종할 확률이 낮죠. 즉 생태계 교란이 약간 있어도 모두 멸종해버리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4반 친구들 열심히 복습을 하고 다음 문제풀이 강의 때는 수월하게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가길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